백 세 시대라고는 하지만 누구나 오래 살고 싶은 건 아닙니다. 아프지 않고 스스로 걷고 말하고 웃을 수 있는 삶. 그게 진짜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삶이죠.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람들은 하루를 특별하게 보내지 않습니다. 대단한 약이나 거창한 운동도 하지 않지요. 하지만 그들은 하루 세 끼를 천천히 꼭꼭 씹어 식사를 하고 햇볕을 자주 보고 자기 손으로 소일거리를 해냅니다. 자주 걷고 밝고 긍정적이며 잘 웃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나답게 살아갑니다. 남과 비교하지 않고 오늘 하루를 감사하며 살아가는 습관. 그게 바로 몸을 천천히 늙게 만드는 비밀입니다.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삶은 결국 긍정적인 마음과 작은 습관의 힘에서 시작됩니다.